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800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국산 중대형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안전성 뿐만 아니라 부드러운 주행 질감까지 느껴볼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아슬란 G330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아슬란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컨디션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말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안쪽 편의 옵션으로 후측방 감지 센서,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홀드, 통풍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 제공되어 있는 꿀 조합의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입와 동시에 경전비까지 마친 차량으로 향후 경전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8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현대자동차의 아슬란 G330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5년 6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주행거리는 15만 6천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기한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아슬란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849만원. 849만 원에 아슬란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색깔 차량으로 준비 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팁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테이팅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본네트나 펌프 쪽으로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좌우 쪽으로 기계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한. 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치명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봤을 때 역시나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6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60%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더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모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슬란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1,2번 슬롯 지정으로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음질까지 좋은 액트 스피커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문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 페이셔 쪽으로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립 프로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노모 쪽으로는 전자파킹 시스템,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오토 홀드 기능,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양쪽 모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관리를 잘 해주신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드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 편으로는 후축방 감지 센서 온오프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측도 한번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56963km 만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계기판 위쪽으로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슬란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암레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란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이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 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아슬란 G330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5년 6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 거리는 15만 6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기환도 하나 없는 완전 모사고 차량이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 참방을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아슬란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849만 원. 849만 원에 정말 가성비 끝내주는 아슬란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가성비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 거래 절차까지 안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이 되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